음. 자야지.
음, 이제 애기 잘 시간인가 봐요.
음악 바꿨으니까 왜 누워. 이래 누워.
어? 또 어디 나갔어?
애기 엄마 어디 갔나? 응?
어? 화장도 하네?
열한 시인데요? 밤 열한 시?
나갈라고?
나 갔다 올게.
나갔다 올게.
넌 지금 이렇게 애기 잠도 못 자고 이렇게 엄마 실갱이 하는 거 보면서도 지금 나가고 싶냐?
이미 뭐 나가기로 준비 다 했는데.
엄마가 다 해주니까 그냥 그런가 봐요.
금방 갔다 올게.
뭐 통보야, 통보 이제.
<laughs> 말문이 진짜 막히시겠다.
어디 가시는 거야? 어디 간 거야?
나 왔어?
어, 왔어?
응.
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친구?
야, <laughs> 저 표정 봐.
표정이 너무 다르다. 엄마 앞이랑 친구 앞이랑.
오랜만이다.
그 순간에는 하나의 엄마라는 걸 잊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나가고 싶은 거지.
연애 고민 같은 건 없어?
연애, 얘기만 하면 좋아가지고.
연애. <laughs> 연애 얘기만 나오면 좋구나.
엄마 알면 또, 또 나중에 남자 만나냐고 뭐라 할 것 같은데.
아이고, 아이고.
연애는 제발.
그냥, 그냥 최근에 톡을 해갖고 알게 됐단 말이야.
아.
또 에스엔에스에서 만난 남자랑 썸 타는 거예요?
아마 다음 주에 만나면 연애, 연애로 갈 것 같긴 한데.
아이고.
결혼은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. 술 먹고 그냥 그랬던 친구가 있어요.
나 그때 내가 맞췄잖아.
뭐를?
언니 혹시 그 아니지? 내가 생각하는 그 아니지? 이러면서.
처음에 나도 아니길 바랬어.
그래도 생명 같은 아이 같은 아이잖아 지금. 아니야?
응. 후회한다니까.
이게 웃을 일인가요?
아유, 왜 그런 말을 해.
고등학교 때부터 꿈꾸던 어학연구원도 예, 포기하고 애기만 키워야 되니까 예, 그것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.
되게 부정하고 싶은 현실인가 보다, 지금이.
그러니까 애 키우기 싫은 거지.
그치, 애가 무슨 죄야.
어머니 아예 모르시는 거지?
응.
친구도 당황했네.
엄마야 뭐 걱정되니까 뭐라 하는 거는 알긴 하는데
응, 엄마의 마음은 알긴 아는데.
예, 다섯 살 될 때까지 그냥 나보고 예, 그냥 결혼할 생각도 하지 말고 못 나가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 또 사실이잖아.
음,
이러고 살 바에 내가 예, 없어지면은 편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음.
이렇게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지 확인해 봐야겠네요. 저.
지금 마음이 많이 아픈 것 같죠.
엄마가 언니한테 어떤 존재야?
잔소리할 땐 그냥 나한테만 뭐라 하는 것 같은 그런 존재.